어들로 가야 돼? 어게야 되나? 야, 근데 누가이 야, 우리 여기로 들었으면 되는데개 들어없어. 그러니 그래? 음산한 맞아 를 하게 되면, 낚시를 하요 되면, 궁금해 하게 되면, 낚시를 하아니면 낚시를 하게 되면, 낚시를 하게 되면, 낚시를 하게 되면, 하 하게 되 하게 되면, 가시를 하게 그 묶어주는 거랑 이거 뒤에 붙여주는 거. 그거죠? 어, 왜냐면 엔드슨 삶 나밖에 없는 거, 거기에. 어. 내가 둘, 한 명은 소독 방금 열리는 상태고. 그래가지고 내가 해주고. 대박. 안녕하세요. 내가 못뚫어는 거, 마상인데? 아니, 너무 나에게는 힘든 일이야. 너무 중대한 일이야. 아, 그런 그냥, 거. 근데 진짜 가벼사서 진짜... 생리하는 거잖아. 나도 이가 어, 너무... <laughs> 이러면서. <웃음> 다른 분이 안 오시더라고. 브로우 테스 음. 유튜버. 근데 이렇게 봐야 돼. <웃음> <웃음> 다크 초콜릿 같아 아니 예, 말해 너가 말해 바로... 어? 어, 어, 아 진짜 못 찍어 어못찍 선배 있어아 짝? 선배 짝? 아니 아니야. 왜 찍어 감사합니다 어떡해 우리 너무 개 스타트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됐다. 웃음> 아 너무 웃겨 선배가 사주신 사진 사주, 한번 찍어줘 나 <laughs> 오늘 화장실 세번 왜요? 도망친 거죠. 도망친 거죠. 그래서 결국 내리고 앉아있어. 아 로봇 앉아있다. 저도 오늘 화장실은는데 <laughs> 관아서 쌤들 많지 않아요. 나한 번밖에 없었는데? 나한번안 줬거든? 이사쌤들이 자꾸 이렇게 쳐다봐가지고 <laughs> 이어놨어. <이해 났어. 웃음> 현진아 오늘 밥 어땠어? 아 되게 전 맛. <laughs> <laughs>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laughs> 그럼 어떡하니? 야 어떡하니 고야 유튜브에 이렇게 어렵냐고. <laughs> 오늘 좀 어떤 거 같아? 오늘 솔직히 <laughs> 나는. 두 번째로 왔었던 거예요. 아, 세 번째. 아니, 나는 실수 말한 거예요. 잠시만. <웃음> <웃음> 아, 저기, 심지어. 어, 아, 두, 번째 두 번째였어. 두 번째였어? <laughs> 아니, 세 번째다, 세 번째. 아, 어제가 첫밥? 어제가 진짜 맛있었데나 어제 뭘 찍은데? <laughs> 기억 안 나, 진짜. 네, 난떡풀이 첫밥. 어제야, 그게. 떡풀 어, 아, 아닌가? 아니 그, 어제 어제 미역국. 그제다. 아, 미역, 그제다. 아, 어. 근데 여기 국이 그렇게 맛있어. 그니까. 국이랑 된장국 오늘도. 오늘 수술이 별로 없어서 좀 괜찮았지? 응. 오늘 진짜 너무 괜찮아. 마지막 유종의 길을 걸어왔어. 그치, 바로 그거지. <laughs> 오늘 내가 커피 쏘기로 했는데, 승수 선배는? 늦지. 또 오빠 갈 타지. 수술실 멤버 빌런이지. <laughs> 항상 혼자 없어. 그런데 우리 먹을 뻔했다. 근데 우리 아빠. 윙크. 아마켓 하나. 선생님 은데아마이이는데 땡이 피우는 중. 사실은 갈 시간이. 좀기다좀 가슴이 두근거려. 아니나 놓고 제. 여기부터 혼자 카페 다 갔잖아. 아, 그래? 근데 뭐 스코프는 자리를 보는데 이렇게 음. 응, 네 있잖아. 응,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연가 시간 감사합니다.